액션.
근데 아까 그 남자는 누구야?
누구?
호텔 로비에서.
아, 우리 호텔 매니저? Amico.
뭔 코?
Amico. 이태리 말로 친구라는 뜻이래.
그새 친구까지 됐어? 무슨 얘기했는데?
한국에서 왔냐고 물어보던데?
그게 다야?
응, 어디 가냐고. 진실의 입 간다고 했던 것 같아.
너 봐.
아, 실컷 보라 그래. 또 할까?
아, 됐어. 방금 그 말 무슨 뜻이야?
Trova la verità. 진실을 찾으세요.
진실이.
어허.
콜라도 안 돼?
진실이란 원래가 무자비한 법.
어, 굳이 내 얼굴에 대고 트름을 하더라?
그래야 속이 더 시원하니까.
그 옷처럼?
지금 보는 눈 없어. 이거 이번 시즌 신상이야.
너무 시원하잖아. 딴 놈들이 힐끔대는 게 좋냐?
난 얘네가 부러워. 남들 눈치 안 보고 하트 막 날려도 되는 나라에 살아서 너무 부러워. 아휴, 한국 가기 진짜 싫다.
난 그 옷이 진짜 싫다. 왜 그렇게 봐?
나는 의처증이다.
누구? 내가? 나 아닌데?
나는 방금 거짓말을 했다.
아니라니까?
아니면 아니지 왜 화를 내? 찔려?
걱정돼서 그러지. 너 여기 사람들 동양 애들 보면 눈빛부터 달라지는 거 몰라?
의심도 심하면 병이랬다.
의처증이 아니라 걱정이라고, 걱정.
저 진실의 비 말해주겠지. 저기 손 놓고 거짓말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손모가지가 자동으로 촥! 조심해라.
아, 쇼야. 야, 저 뒤에 칼잡이 숨어 있었다잖아.
그게 말이야. 아직도 그렇대. 관광객들 줄어들까봐 쉬쉬해서 모르는 거래. 봐봐. 여기 엄청 유명한 관광지인데 현지인은 한 명도 없잖아. 얼마 전에도 그랬대. 누가 저기 손 놓고 거짓말을 했는데.
아, 뻥치지 마.
진짜야. 난리도 아니었대.
누가 그래?
로베르토.
그건 또 누구야?
호텔 매니저. 아니, 그 얼굴이 팔십오랜다? 아니, 이태리 남자는 온몸이 미남 디엔에이로 꽉 차있나 봐.
얘기 많이 했네.
별 얘기 안 했어.
아, 거짓말 좀 하지 마!
깜짝이야.
이름에 나이에 현지 정보에 그게 별말 안 한 거야? 아까 아주 부둥켜 안질 않네.
긴 누가 안 왔다 그래.
진실이 어쩌고 하면서 아는 건 뭔데?
유럽 처음 왔어? 바디랭귀지 몰라?
진짜 털어놓으시오. 너 내가 처음이 아니지?